빵봉투는 3일 내내 주술회전을 감상했다. 가장 많은 요청을 받았던 주술회전. 처음 보는 사람도 재밌게 볼 수 있을지. 이야, 이건 더 묵혀놨다간 진짜 똥된다. 가자! 세계 최고의 신사 빵봉투가 리액션을 하러 간다.
<laughs>
주술회전. 쏙.
<laughs> 이 몸은 이제 내 거다. 스쿠나, 이타도리의 몸을 돌려줘.
철도 씹어먹을 나이라 저런걸. 빵봉투는 분석에 들어갔다. 나쁜 놈이 주인공 몸을 뺏었더라. 아주 정석적이지만 온갖 미친놈 다 본 나한테 이런 전기는 너무 그때였다.
이게 무슨 난리지? 아, 고조 선생님!
아이고, 이분이 그 유명한!
무슨 말하는지 모르겠네.
아이고, 이 귀인이 악수 한 번만. 1화를 평범하게 마친 빵봉투는 의외의 전개에 몰입하게 된다.
이타도리, 네 처분에 대해 윗선의 결정이 나왔어.
처분? 이 친구가 사고는 좀 쳤어도 좋은 마음에 그랬던 거니 넓은 아량 부탁드립니다.
사형이야.
넓은 아량이 뭔지 모르냐? 어이구, 어이구, 내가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해서 그런가 혈압이 다 오르네.
그런 걸로 과몰입하지 마.
그렇게 주인공은 스토리상 집행유예를 받게 되고, 아이고, 난 이제 이런 법률 단어가 더 무섭더라.
너무 영감이야.
다시 한번 충격적인 전개에 빠지게 되는데, 쑥 털썩.
이럴 수가. 특급 주령이야.
아니, 이제 시작한 애들한테 제 레벨 용이 나오면 어떡해?
<laughs> 죽어라 쓰레기.
그렇지, 요놈 이거 몸 안에 개센 놈 있었지. 나의 이 만화 감상 경력으로 봤을 때 나루토처럼 둘이 친해질 확률이 99.9%. 아니, 빵봉투는 당황을. 아니 나는 당황하지 않았어. 이미 진격의 거인에서 한번 본 레퍼토리야. 그렇게 주인공은 다시 살아난다. 난 끝까지 냉철했어.
누가 말하나?
이후 빵봉투는 먹고 살기 위해 잠시 감상을 멈추고 이 유튜브 하면서 사는 게 쉬운 게 아니야. 그 기술을 보고 만다. 툭.
궁극기를 보여주지.
선생님께서는 인물도 좋으신데 왜 안대를?
료이키 텐카이. 무량공차.
띵. 아니, 후지산 친구 선체로 죽었는데?
내 무량공차는 상대에게 영겁의 시간을 느끼게 하지.
영겁의 시간 강제로 입대시켜버린다고. 사람이 어떻게 그런 끔찍한 기술을 쓰는 거야? 잔인하기로는 세계 최강이구나, 고조 사토루.
저 새끼랑은 이제 안 놀아줘야겠다.
그렇게 수많은 캐릭터들이 나오는 교류회가 시작되지만 빵봉투는 탐탁치 않아 한다.
나는 어머니를 위해 싸우는 거야. 나는 쌍둥이 언니한테 가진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.
아니 잠깐 잠깐. 그래, 우리 어린 친구들이 얼마 안 되는 인생의 모진 풍파를 겪었구나.
그래, 그건 이 아저씨가 참 존경을 해. 인생 선배로서 참 대견스러워.
말투 진짜 개꼰대 같네.
근데 바로 앞 에피가 참 재밌었거든. 우리 친구들도 이런 다크한 걸 보여줄 수 있을?
조류회 동안 이타도리를 죽여라!
바로 이거지. 구렁이 같은 영감. 정치를 해서 그런가 다크한 게 뭔지 아시네.
내가 좀 썩었긴 하지. <laughs> 존경합니다. 나중에 한 자리 좀. <laughs>
진짜 탐욕스런 돼지가 따로 없네. 이후 빌런들이 난입해 더 난장판이 된다.
여러분, 인간은 다 죽어야 합니다. 그래야 자연이 살아요.
뭐야 이 백신맨 이거. 환경오염 때문에 사람을 다 죽이겠다고? 이런. 선생님, 저는 친환경 제품 외주도 써서 좀 봐주시길 바랍니다.
쏙.
<laughs> 난 살았당.
무라사키!
아이고, 제1레벨 용을 한방에. 내가 이제 일기 다 보고 하는 말인데 이 만화는 그냥 이 둘이 다 하네. 나머지 친구들은 뭐랄까 결혼식장 하객알바 같은 느낌이랄까.
밥은 언제 주는데?
그렇게 일기를 다 본 빵봉투는 2기 자료를 찾아보는데, 아이고, 주술회전은 2기가 진짜다. 바로 봐야겠지. 띡! 2편 예고.
난 대체 누구야? 난 게토가 아니야.
아니 선생님, 불알 친구 얼굴 정도는 기억을 하셔야. 네. 야, 이 만화 누구야?